아! 돈이 우리 지역을 빠져나가고 있어요! 인구 전국 일 위, 지역 내 총생산 전국 일 위, 경제활동 인구 전국 일 위. 경기도는 한국 경제를 대표하는 지역입니다. 하지만 열심히 번 소득이 다시 순환되지 않고 해외나 타 지역, 대기업으로 빠져나가면 지역 경제의 뿌리인 소상공인들과 우리 지역은 어떻게 될까요? 절대 선 넘지 않는 우리 지역 경제 지킴이! 경기 지역 화폐즈! 지역 경제가 돌아가는 원동력은 많은 도민들의 땀과 노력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절대 지역 주민들의 곁을 떠나지 않아요. 그래야 지역 경제 선순환이 되니까요. 우리를 사랑해주시는 여러분을 위해 팬 서비스도 아낌없이 해드립니다. 경기 지역 화폐를 구매하시는 모든 경기도민들께 십 퍼센트 할인 혜택을 드려요. 연말 소득공제에선 무려 삼십 퍼센트나 혜택도 드린다고요. 와우! 우리는 사회와 복지와 경제를 연결하는 역할도 한답니다. 아동수당, 산후조리비, 청년 기본소득을 지역화폐로 지급했더니 목적에 맞게 쓰이면서 복지 향상과 경제 활성화까지 일거양득! 코로나십구 위기 속에서 인기가 더욱 급상승했는데 비결이 뭡니까? 기존 화폐제보다 훨씬 신인인데 어떻게 이렇게 빨리 활약할 수 있었죠? 그건 일찌감치 지역 화폐 시스템이 탄탄히 갖춰져 있었던 덕분입니다. 코로나십구의 이 차 피해로 경기 침체 위기가 찾아오자 경기도에서는 신속하게 재난 기본소득을 경기 지역 화폐로 지급했습니다. 모든 도민에게 평등하게 말이죠.
경기도는 한국 경제에 있어서 매우 독특한 위치를 점하고 있습니다. 경기도는 서울 인접 지역으로서 서울과 경기 간의 지역적 편차가 상당히 클 뿐만 아니라 경기도 삼십일 개 시군 내에서도 지역 편차가 상당히 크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경기도 지역 내의 인구, 면적, 경제활동 인구, 일 인당 지알디피 등 사회경제적 격차가 상당히 심각한데요. 지역화폐를 통해서 지역경제 활성화, 지역 공동체 활성화를 지원하고, 그리고 특히 소상공인, 자영업자, 전통시장, 골목상권을 지원함으로써 매출을 직접적으로 증대시키는데 매우 큰 역할을 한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우리 동네 살리는 비장의 머니, 골목경제 살리는 경제 방역. 우리는 경기 지역 화폐 지예요.